일단 되게 들으면서 느꼈던 건 호흡이 되게 잘 잡혀 계시다는 거 느꼈고,
안녕하세요. 정동원님 소식입니다. 정동원이 미스터트롯3의 마스터로서 맹활약을 하였다.
기본적으로 소리 톤이나 또 호흡도 잡혀 계신 것 같아서 다음 무대 기대하면서 저는 눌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서 보셨듯이 정동원은 어제 미스터트롯3 출연자 문태준 씨가 부른 정동원의 노래 여백에 대하여 깔끔한 심사평을 남겼다. 특히 정동원 마스터는 문태준 씨의 노래를 자세히 청취한 다음 무엇보다도 호흡이 안정되어 있었던 부분을 높이 평가하였다. 목소리도 너무 좋았고 톤도 안정되어 있었으며 다음 무대가 너무 기대된다고 하였다.
아, 최고 최고.
궁금하다. 비슷해.
그리고 정동원 마스터는 미스터트롯 출연자가 노래할 때 순간순간 멋진 액션으로 경연의 분위기를 고취시키며 안정적인 마스터로서의 역할을 담당하였다. 현재 정동원은 성탄총동원 더 무비가 지난 18일 CGV에서 단독 개봉했는데 CGV에서 절찬 상영 중이다. 지난 18일 개봉 이후 CGV 용산 아이파크몰과 영등포, 왕십리 등 서울 내 여러 극장에서 무대 인사를 진행 중에 있으며 오는 29일 대구와 부산에서 추가 무대 인사를 열고 더욱 다양한 관객들과 소통할 예정이다. 지방에서 개최하는 정동원 성탄총동원 더 무비의 첫 무대 인사인 만큼 많은 팬들의 예매 행렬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정동원 성탄총동원 더 무비는 성탄총동원, 음악회 등 2021년부터 2023년까지 총 3년간의 콘서트를 한데 모아 아티스트 정동원의 다양한 음악적 도전과 성장, 그리고 팬들과 함께했던 무대 뒤의 소중한 순간들에 담아낸 콘서트 실황 영화이다. 감사합니다.